우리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앞뒤 좌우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오. 어, 제가 어제 어, 사랑과 평화의 교회 어, 기독신문사하고 이렇게 church planting Bible 어, 협약하는 그런 에, 예배에 에, 소강석 목사님이 설교자였고 제가 이제 축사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어제 돌아와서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교회 세우는 일, church planting이라고 하는 교회 세우는 일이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아, 첫 번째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 교회 세운다는 거, church planting 한다는 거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면, 교회 세운다고 하면 자꾸 새로운 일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죠. 새로운 일들이 계속 만들어져. 그러니까 교회 세운다라고 목사가 계속해서 에, 말씀을 전하고 교회 세운다고 계속해서 이 언어를 쓰고 하면은 또 새로운 일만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새로운 사람들이 자꾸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그냥 설교를 해서 설교를 해서 새로운 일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또 기도만 한다고 해서 새로운 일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그게 교회 세우는 거죠. 교회 세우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어제 그 소강석 목사님이나 또 우리 김영복 목사님이나 이런 예배의 자리가 만들어지고 또 이런 사역들이 다 이루어져 가는데 서로 공통점, 공통적인 것이 말씀을 설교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 동기부여가 이따가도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그 소 목사님 설교 가운데서도 또 저에 대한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이제 자주 제 얘기를 하고 또 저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김, 우리 김용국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교회를 건축하고 지금 이렇게 새 사역을 해나가는데 가장 새로운 일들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사람들이 만들어지고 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 그게 church planting Bible을 통해서 그 church planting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위력적인 단어인지를 어제는 제가 너무너무 실감하고, 그 다음에 또 그 합동측 기독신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교단이 큰 교단이기 때문에 그런 기독신문에서 사랑과 평화의 교회에 관한 앞으로의 church planting 사역에 적극적으로 함께한다고 하는 그 에너지가 얼마나 크냐면요. 제가 처음 연구소 할 때, 연구소하고 불과 한 일 년 반 정도 지날 때, 그때 그 국민일보, 국민일보 선임 기자라고 하는 이태영 기자. 그러니까 제가 일 년 반밖에 되지 않으니까 그 이태영 기자가 저, 저를 찾아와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저를 한번 털어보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털려고 이제 온 겁니다. 이렇게 털려고 왔는데, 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에, 그 인터뷰를 하다가 제가 그 네 시간, 한 다섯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인터뷰를 하다가 제가 인터뷰하지 않겠다고 빨리 내 방에서 나가시라고. 그랬더니 제 앞에서 이 노트북을 팍 닫더니 한 그때 뭐라고 말을 하냐면, 김두현 목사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그걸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물었어요. 이태영 기자가 가짜입니까 진짜입니까? 아, 내가 볼 때는 이태영 기자는 가짜라고. 그러니까 가짜이기 때문에 가짜만 보이는 거라고. 진짜일 경우에 진짜가 보이는 거지 가짜 앞에서는 진짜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둘이 한번, 한 번 붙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인터뷰가 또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다시 시작돼. 그게 지금 일 층에, 일 층에서 이 층으로 계단 올라올 때 정면에, 시계 옆에 정면에 붙어 있던 것이 그때 그 기사입니다. 그러면서 그 이태영 기자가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십이 년 전에, 이십이 년 전에 그 면 전체, 면 전체로 인터뷰한 거는 제가 최초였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국민일보에서 그 이태영 기자가 저희 이십일 세기 목회연구소 전담 기자가 됐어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계속 그 특집 기사를 한 열일곱 번, 열여덟 번 계속해서 특집 기사를 늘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면수를 크게 해서 계속 저를 취재했어요. 그래서 우리 연구소가 그때 막 목사님들이 칠백 명, 팔백 명 모여올 때 제가 이단 시비도 걸리고 또 밖에서부터 공격하는 사람들도 수없이 많았고 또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또 연구소에 나왔던 목사님들도 제 홈페이지 때문에 홈페이지 가지고 저한테 돈을 요구하는 분들이 꽤 많았고, 이제 그러는 와중에 이십일 세기 목회연구소가 목회자들에게, 목사님들에게 이렇게 하나의 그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 준 것이 그게 바로 이태영 기자였습니다. 그게 국민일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일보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일이죠. 저희 연구소도 생긴 지 얼마 안 돼.
그러고 나서 또, 어, 그 한 육, 칠 년 전에는 이제 계속 나오다가 또 육, 칠 년 전에 백상현 기자가 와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이태영 기자는 에, 그, 그만뒀고 이제 그 후에, 에, 그 편집국에서 제일 그 선임이 그 백상현 기자인데, 그 백상현 기자가 한 칠 년 전인가 저한테 찾아와서 이제 두 번째로 털려고 온 겁니다. 두 번째로 털려고. 근데 그때는 에, 뭐 하나를 잡아내야 되는데 그 잡아내려고 했던 것이 뭐냐면 에, 저한테 와서 아침 여덟 시인가 와가지고 밤 여덟 시까지, 그러니까 하루 종일 열두 시간 그냥 지-, 계속 질문만 하는 거예요. 전부 다, 다. 그리고 제 책들에 대해서 제가 책 쓴 거, 일 층에 있는 제가 책 쓴 거를 전부 다, 다 바닥에 본인이 다 바닥에다 다 싸놓고 그 권수를 한 권 한 권 세면서 또 어떤 책은 뭐 때문에 써 그걸 전부 다, 다 스타디하고, 그 다음에 삼 층에 제 방에 올라가갖고 제 방에서 예, 원서 그로 된 원서 책을 예, 뽑아오라고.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직원들이 제 방에 있는 그 원서로 된 책들을 전부 다 다 빼가지고, 어, 그 앞에 제 방 서재 들어가기 그 앞에 그 책장에다가 그걸 일일이 다 꼽게 만든 거예요. 그러고서 그걸 전부 다 사진을 그날 한 천여 장을 찍은 겁니다. 다 찍어가지고. 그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만약에 원서 책 오백 권만 넘으면 자기는 인정하겠다고. 근데 나중에 전부 다 해서 보니까 한 천팔백 권 이상 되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국민일보 기자하면서 목사님들 서재에 가서 원서 오백 권 이상 된 목사를 저, 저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천팔백 권이나 되는 원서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자체로도, 그래서 그때부터 예, 그 십육 주간 연속, 십육 주 연속 처치 planting에 대한 그 국민일보 생긴 이래 그 십육 주를 연속으로 그렇게 예, 그 기고를 하게 하고 그, 어, church planting에 대한 그 우리 목회연구소의 전체를 한번 또 신학적으로 또 목회적으로 또 체계화되게 이렇게 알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 또 칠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 미디어라는 것이 특히 신문 같은 경우는 이게 유튜브나 이런 거하고 전적으로 다른 게, 신문 같은 경우는 특히 국민일보나 기독신문이나 크리스천투데이나 이런 신문들은 그게 모든 것에 목회를 해나간다든지 사역을 해나갈 때에 그 롱런할 수 있는 오랜 시간을 가도록 하는 그런 그 리소스, 그런 어떤 자원이 되는 거예요. 자원, 큰 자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단기사가 한번 나오는 거는, 한두 번 이렇게 나오는 거는 별 의미가 없지만은 이게 연속, 연속적으로 이게 어떤 시리즈처럼 계속 이렇게 그 기사가 나오는 거는 이제 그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갈 때 장기적으로 그게 엄청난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가 목회와 신학이나 이 국민일보나 뭐 크리스천투데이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한국의 목사 중에서 그다음에 강사나 지도자나 이런 그, 그 그룹 안에 이렇게 갈 때에 항상 제 이름이 빠지지 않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해 나갈 때 돈으로 지불할 수 없는 그게 가치죠, 가치. 그러니까 어제 저도 이제 그 사랑과 평화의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뭘 하시고 계시는가. 그때에 제일 필요한 게 그런 좋은 매스컴과 함께하는 거예요. 좋은 매스컴. 제가 벌써 십여 년 됐는데, 아, 십오 년 안 되나? 한, 그것도 한 육, 칠 년 전에 제가 씨비에스가 저하고 함께 하려고 씨비에스에서 <clears throat> 공동사역하자고 그래서 협의를 다 해놓고 마지막에 제가 그 씨비에스하고 갈라선 이유 중에 제일 큰 것이 뭐냐면 목적이 다른 거죠. 목적이 다른 거. 저는 교회를 세우고 목사님들을 섬기고 교회를 세운 게 목적이고, 근데 미디어의 목적은 이득을 남기는 거죠. 근데 저는 죽어도 목사 통해서, 목사나 교회 사역을 통해서 이득을 남기는 일은 절대 없거든요. 교회나 목사의 사역은 전적 투자이기 때문에 투자 없는 이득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교회 연구소 해가지고 연구소에서 목사들을 상대로 해서 연구소에서 돈 버는 데 없죠. 한 군데도 없습니다. 돈 못 벌, 벌지 못해. 또 개, 교회 세운다는 사역을 하는데 돈 번다? 그건 있을 수가 없죠. 뭐, 그 다음에 나오는 일인데, 진짜 이, 에, 어제 제가 깨달았던 것 중에 큰 보-, 제 개인적 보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보람이기도 하고 목사님들도 빨리 사고를 바꿀 필요가 있다. 빨리 바꿀 필요가 있다. 왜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는 새로운 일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 새로운 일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 어떤 교회 가면은 그냥 십 년, 이십 년 돼도 변화가 없이 그냥 그, 그 상태로 쭉 가는 교회가 있고, 어느 교회 가면 일들이 계속 새로운 일들이 만들어지는 교회들이 있죠. 새로운 일들이 만들어지니까 새로운 사람들이 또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교회가 확장성을 갖는 거죠. 이렇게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또 교회 세우는 일은 두 번째 의미 있는 일이죠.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또 동기부여를 해주고 참여하게 하고 연결시켜주고. 그러니까 church planting을 한다는 이 사도행전이 그런 거 아닙니까? 사도들이 그 일을 할 때에 또 성도들이 그 일을 할 때에 의미가 있죠. 신앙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뭘 하는, 지금 뭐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나? 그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교회를 세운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 목회를 하다가 목사님들이 은퇴할 때 그 자기의 목회의 자화상을 한번 뒤돌아보면은 과연 내가 의미 있는 일을 했, 했, 했겠는가? 이 의미 있는 일을 했을까? 성도가 얼마 모이고 뭐 설교를 어떻게 하고 또 유명세를 어떻게 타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제가 그러잖아요, 요즘에요. 요즘 사십 대들이 잘못된 사고가 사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요새 사십 대들 설교 잘하죠. 사십 대들이 말 잘 못하는 사람 없어요. 우리 좀 뭐야, 그 국회 그 뭐 사십 대들 얘기하는 거 보세요. 자기 주장 강하고 뭐 또 그런 그 디지털 세계에서 살아온 그 엠지 세대이기 때문에 그런 세대적 그런 갭이 있죠. 오십 대, 육십 대하고는 많이 다르죠. 근데 자기 주장이나 또 자기 이론들은 강하지만 사십 대가 편협돼 있죠. 한쪽으로 기울기가 기울어져 있는 것이 뭐냐면 공의적이지 않죠. 절대 공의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공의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 대들의 생각은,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들의 생각은 파괴주의자들이죠. 그거는 지식만, 정보, 지식, 신앙, 종교, 문화 이런 모든 것에서 파괴적이죠. 건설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 대가 모이면 다 깨집니다. 집단도 깨지고.